중간계캠퍼스 세미김이고요.
네.
가천비 수업 두 번 이 강까지 한번 들어보면서 업의 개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생각이 들어서 결국 논백도 듣기 시작했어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한 오 강, 육 강 들으니까 아, 이런 게 나의 그 유니크한 그 피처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제가 지금 현재 음악 학원을 두 군데 운영을 하고 있고, 음, 하고자 하는 거는 다른 과목도 함께 열어서 그 제가 하고 있는 지역에서 독점을 하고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네, 그렇게 하는 데 있어서 제가 다른 학원들과의 차별성이 뭔가, 왜 우리의 그 학부모와 아이들은 우리 학원을 선택하는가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, 그 선택하는 기준이 이 아이들이 여기 와서 정말 사랑을 느끼고 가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
네. 네. 어, 좋은 얘기네요.
음, 그래서 이걸 이제 생각을 했는데, 이게 학부모와 그 아이들이 저희 고객이라 친다면 그들에겐 굉장히 좋은, 예, 저의 그 업의 개념인데, 이게 같이 일하는 선생님들로서는 어쩌면 힘든 부분일 수 있는 거죠.
네. 네. 네.
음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 업의 개념이 잘 가고 있는 것인가라는 생각이 우선 들고요.
음. 나는 고객들에게 사랑스러운 관점을 전달하는 걸로 어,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. 맞죠? 근데 에, 이 내용을 하면은 같이 일하시는 다른 선생님들은 좀 힘들 수가 있다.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나? 이 문제인 거죠.
네.
아, 세계적인 회사 중에 일 등을 꼽으라 그러면은 구글 아니면은 애플 아니면은 페이스북 뭐 이런 데거든요. 이 회사에 댕기는 게 엄청 힘들답니다. 그 리더의 의사를, 리더가 갖고 있는 업의 개념을 직원들이 쫓아가야 되거든. 그래서 엄청 힘들대요. 그래서 초반에는 많이 고통을 겪는데 그 리더의 의중을 수용하는 사람들은 남아있고 그게 싫은 사람은 나간대요. 그래서 남아있는 사람들이 지금 구글, 애플, 페이스북에 남아있는 사람들인 거예요. 그러니까 과정상으로 치면은 의사가 안 맞는 사람은 자동방으로 알아서 나가는 거고, 그래도 저건 할만해 하는 사람들은 남아서 지금의 애플과 페이스북과 구글을 만들어 오는 게 되겠죠?
저랑 같이 일하는 중간계 이 친구들은 어떤 때는 밤늦게까지 이거를 supporting을 해요. 어떤 때는 늦게 나오지만 어떤 때는 아주 늦게까지 또 일을 하, 하고 이런 일이 많이 있죠. 저랑 같이 일하는 스태프들이 이게 싫으면은 나가겠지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, 저건 재밌는 일이야 하면은 남아있겠죠. 그러면 더 중요한 거는 그러면 어, 우리 직원들이 나간다고 나는 이 일을 안 할 건가? 계속 하겠죠. 그럼 어떤 게 더 중요한 거겠어요? 리더의 마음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. 리더의 마음이. 타인의 마음을 무시하는 것은 좋지 않지만 자신의 의도를 숨기지 않는 것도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내 의견이 명확하게 보여야지 나랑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더 있을지 말지, 시간을 얼마나 투여해야 될지, 여기다가 인생을 걸어야 될지 말지를 판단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고객이 두 가지예요. 내가 있고 첫 번째 고객이 나랑 일하는 사람들, 두 번째 고객이 일하는 사람들을 만나는 외부 고객들. 네? 그러니까 리더의 마음과 합일돼야 되는 첫 번째 고객이 내부 고객이에요. 이순신 장군은 야, 죽을 때 죽더라도 여기서 나가서 싸우자라고 하고 있는데 밑에 있는 사람들은 왜 여기서 죽냐, 난 살란다 그러고 도망가봐. 그러면 그건 전쟁이 되나? 전쟁이 안 되죠. 그래서 내부 고객들의 마음을 무시할 필요는 없지만 리더의 마음을 숨길 필요도 없다. 그게 그 사업체의 아이덴티티, 업의 개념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면 답은 되겠죠. 그 사람들을 무시하지는 말되 내가 원하는 업의 방향을 충분히 얘기해주고 설득하고, 그래도 안 되면은 그건 할 수 없는 거예요. 그럼 헤어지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. 질문 주세요.
사실 저는 중간계 캠퍼스를 듣지 않았다면 지금 저의 일을 하고 있지 않았을 겁니다. 팀원들은 일곱 배, 매출은 스무 배, 무에서 유를 만났기 때문이죠.
신 박사님을 만난 지 육 개월 만에 지난해 동월 약 두 배 매출이 되어 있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중간계 수업을 통해서 가장 크게 얻은 것은요, 마인드 셋업입니다. 지금 왜 이 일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업의 본질을 재정립하는 기회가 됐습니다.
저는 신 박사님 백천비 수업을 듣고 천만 원의 자본을 가지고 천억 비즈니스 여정을 준비하고 있는 조일호입니다. 감사합니다.
중간계캠퍼스, 중간계캠퍼스, 중간계캠퍼스.